설명, 설명 한번.
Lat pulldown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등이 다 다양하게 하는데, 저는 이제 등이 눕혀 있는 각도 여기에 따라서 조금 조금 두 가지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좀 많이 누워서 이제 견갑을 좀 더 개입을 시키는 방법이나 아니면 몸이 좀 더 서 있는 상태에서 광배근을 더 많이 개입시키는 두 가지 방법을 많이 하고, 그리고 이제 의자에서 이제 패드에서 몸이 살짝 뜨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, 좀 의도적으로 더 광배근을 많이 스트레치 시켜주기 위해서 뜨는 거고, 땅선에서 내가 너무 무게 딸려가지만 않는다면은 의자에서 엉덩이가 좀 뜨는 것도 저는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. 네.
근데 보이는 것만큼만 나오면 상관없어요.
보통 프로틴 얼마나 흔드시나요?
프로틴은 보통 어, 백 번에서 백오십 번 정도 흔듭니다.
아, 진짜 백 번에서 백오십 번이요?
아니요.